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화요일, 오늘 퇴직 후 은퇴자로서 수영을 배우려고 합니다. 음, 수영 첫날이고요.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 수영복은 제대로 입고 갈지 걱정도 되면서 한번 또 수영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만 잘 넘기면 익숙해지겠죠? 은퇴 후의 삶에 대해서 준비한다고 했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뭘 준비했는지도 기억도 가물가물하고요. 오늘부터 하나하나 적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수영 시간이 다가와서 이제 수영장 들어가 봐야겠습니다. 첫날이니까 좀 일찍 가서 회원증도 받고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
오늘 가본 데가 한솔동 백제고분 역사공원이네요. 이것도 안 보고 올라왔었네요.